저기 혹시 여기서 타는 냄새 안 나요?
타는 냄새요?
우리가 썸 타는 냄새. 저기 혹시 피카츄 닮았다는 소리 들어봤죠? 제가 방금 짜릿했거든요. 뭐가 떨어졌네요? 당신의 아름다움. 아이다스.
왜 안 하세요?
네?
왜 안 하세요?
아, 그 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야 좀 기왕이면 할 걸.
아, 여기 사람 많은데 여기 지금 몇 시간째 찾고 계세요? 몇 시간째.
아, 그 마음에 드는 여자가 좀 있어야 좀 내가 하는데 아무한테나 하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.
아, 그래도 이게 너무 시간을 끄시니까.
눈이 높아서 그래. 가진 것도 없는데 눈이 참 높아. 좀 그래 쉬었다 하시죠. 네. 저쪽으로 아시죠? 저기 뭐 떨어졌어요. 너와 나의 연결고리. 안녕하세요.
아, 네.
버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?
네.
네. 저 어때요?
갑자기.
네. 딱 봤을 때
있으세요?
멋있어요?
네.
제가요? 감사합니다. 멋있다는 말 처음 들어봐요.
아, 맨날 들으실 것 같은데.
섹시하게 생겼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. 네. 올 인생이 좀 그렇게 살아서 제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이 헌팅을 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되나요?
번호 좀 주세요.
아, 예, 번호 좀 주세요. 제 스타일이.
아, 네.
아, 예. 네.
네.
이거 잘못 찍어주면 안 돼요.
아, 네. 아, 네. 네.
연락드릴게요. 아, 근데 여기 혹시 무슨 타는 냄새 안 나요? 우리 썸 타는 냄새. 마지막에 하지 말걸 그랬다. 어, 창피해. 아, 창피해.
그렇게 유명하다고. 그러니까. 근데 막 갑자기 핫했던 게 이렇게 됐는데 개강하고 다시 오면.
혹시 피카츄 닮았다는 소리 들었죠? 제가 방금 짜릿했거든요. 다른 거 아니고 제가 마음에 들어서 드립을 쳤네요. 형님 전화번호요.
아, 저 남자친구가 있는데.
예, 뭐라고요? 없는 남자친구 지금 방금 만들지 말고요.
남자친구가 있는데. 아니, 진짜 있는데.
정말 있어요?
네.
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?
아, 꽤 됐어요. 고등학교 때부터, 네.
사랑해요? 알았어요. 오래 연애하세요. 안녕. Adiós. 방금 지진 나지 않았어요?
네?
당신 때문에 내 마음이 흔들렸잖아.
아니요, 전 그런 거 찍지 않아요. 아니요, 카메라 없어요.
저기 얼룩말 카페.
아니요, 됐고.
아, 제가 번호가 없어요.
야, 집이 없다 그래 차라리. 야, 번호 없다 그러면 내가 뭐라 그러지.
몰카하면 덕출이.
이런데 옆구리 막 붓고 막 이러니까.
저기, 제가 여기 왜 있는 줄 알아요? 당신의 아름다움에 이끌려서. 당신의 아름다움에 이끌려서. 안녕하세요. 아, 저기 다른 건 아니고 제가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. 저 어때요, 첫인상이?
그냥, 네, 좋아요, 좋아요.
그냥 그래요?
네네.
저도 좋아요. 저 혹시 괜찮으면은 저 연락처 좀.
아니, 전화번호, 아니.
네. 아, 저 좋아한다면서요.
제가요?
네, 아까 좋다면서요.
<laughs> 오해하신 것 같은데?
네.
아니. 첫인상 좋아 보이신다고 한 거예요.
그러면은 전화번호 말고 인스타 아이디, 인스타 하세요 혹시?
네.
인스타 아이디 한번 알려주세요. 좀 많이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전 당황하지 않았어요.
당황한 것 같은데? 마팔 할게요.
알겠습니다. 혹시 무슨 타는 냄새 안 나요? 우리 썸 타는 냄새. 안녕.
우리가 알아보는 의미가 없잖아 지금. 아!
저기 좀 떨어져 주실래요? 제가 꽃가루 알러지가 있거든요. 너라는 꽃 때문에 내가 자꾸 재채기 나오잖아.
잠깐만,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. 잠깐만. 어. 네?
마음에 들어서요.
아, 네. 아, 저 아세요?
아니요, 몰라요. 이제 알아가려고요.
번호 누르라고요?
네.
아.
빨리 팔 아파요. 나중에 봐요. Adiós. 졸라 카리스마.
몰카하면 덕출이.
아, 나 몰랐지. 아픈지.
아까 멈췄죠?
네?
내 마음 훔쳤잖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른 거 아니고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어가지고. 아니, 너야, 너님이요.
네?
제 스타일이어가지고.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네.
드디어 찾았네. 내 마음속 굿보이로. 내 마음속 굿보이로. 저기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입니다.
어디 가요?
몰카하면 덕출이.
한 파트를 이틀 동안 촬영을 했는데 힘드네요. 일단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먹힙니다. 네. 우리 지금 이틀 동안 몇 팀 찍었죠?
한 20팀 정도 찍은 것 같은데.
아, 네. 한 20팀 정도 찍었을 거예요. 근데 성공률이 어느 정도 됐지? 하도 많이 찍어서. 아, 맞아, 맞아. 한 명이 있거나 두 분까지 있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번호를 줬었습니다. 좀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이제 3명 이상이거나 아니면 남녀 혼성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친구들 눈치를 봐서 그런지 잘 안 주더라고요, 번호를. 결론, 치명적인 멘트. 이거 먹힌다. 근데 이거 꼭 영상 올려야 돼, 피디님. 우리 이거 우리끼리만 써먹으면 안 돼.
네, 우리끼리만 써요.
<laughs> 아, 이거 영상 올리기 좀 아쉬운데, 이거. 아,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정말 재밌는 표현들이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, 여러분들. 정말 재밌고 레전드 영상이 많이 있었는데 이게 영상 허락을 안 해주셨어요. 왜냐면 이게 이 번호를 주는 분들 좀 많이 있었는데 영상 허락 안 해주더라고요. 그 부분이 정말 아쉬운데 결론만 말하면 이거 먹힙니다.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 올 여름은 다 지나가면서 하고 다니까 남자들이 저기 피카츄 닮았다는 소리 안 들어봤어요? 제가 방금 짜릿했거든요. 다 이러고 할 거 아니야. 저기 무슨 타는 냄새 안 나요? 우리 썸 타는 냄새. 길 가면 다 이러고 하고 다니겠네.